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지난번에 DC의 대표적인 인기 TV 시리즈 중 하나인 플래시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아마 영상을 보지 못한 분들도 플래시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빠르게 달리는 능력이 있다 정도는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를 정주행하다 보니 플래시 이외에도 일명 스피드스터로 불리는 이들이 여럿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시즌2까지 공개된 마하의 속도로 달릴 수 있는 이 스피드스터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때 플래시의 최대 라이벌이자 어린 베리 앨런의 어머니를 살해한 스피드스터 리버스 플래시입니다. 리버스 플래시는 이름 그대로 플래시의 영웅적인 행동에 반감을 갖고 정반대로 행동하는 25세기에서 과거로 온 스피드스터인데요. 속도의 면에서는 한때 플래시를 한참 앞설 정도로 빨랐고 TV 시리즈의 설정상 마하 2 이상의 속도로 달려야 시간여행을 가능하게 해주는 스피드포스에 진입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그는 순간적인 속도를 자유자재로 마하 2 이상의 속도로 올릴 수 있을 정도로 빨랐습니다. 여기에 트레이드마크와 같은 정체를 파악하지 못하도록 진동하는 얼굴과 붉은 눈, 그리고 노란색 수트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점 이외에도 스피드 미라주, 즉 빠르게 움직여서 잔상을 실체화한 것 같은 효과를 줄 수도 있고 진동하는 손으로 하는 공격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격하고자 하는 상대방의 가슴에 빠르게 진동하는 손을 집어넣어서 외관에 상처가 남지 않게 내부만 파괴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그는 원래 플래시를 경외하던 과학자였는데요. 플래시의 자취를 쫓아서 리버스 플래시가 되었지만 어떻게 해도 플래시처럼 될 수 없다는 자괴감 때문에 악당으로 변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드라마에서는 조금 다른 이유였지만 원작에서는 자신에게 영감을 준 플래시를 과거로 돌아가 죽인다면 다시 현재로 돌아왔을 때 나비 효과로 인해 자신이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갖고 있었는데요. 때문에 플래시 본인보다는 그 주변인들을 죽이거나 괴롭히는 방식으로 플래시를 힘들게 만듭니다.
It is your destiny to lose to me, Flash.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악당 중에 가장 멋진 수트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판단되는 줌입니다. 줌은 그 이름의 기원부터 상당히 공포스러운데요. 평행우주인 지구 2에 존재하는 줌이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경찰들 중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를 죽이게 되는데요. 이때 살아남은 경찰이 푸른빛의 무언가가 마치 전기가 움직이는 듯한 소리를 낸다고 해서 줌이라는 이름이 부여됩니다. 참고로 플래시를 비롯한 다른 스피드스터들이 일반적으로 노란빛을 띠며 달리는데 반해 줌의 경우에는 푸른빛인 이유가 있는데요. 이는 바로 인위적인 약물인 벨로시티 9 때문입니다. 줌도 한때 플래시와 동일한 노란빛을 띠는 스피드스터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는 더 이상 빨라지지 않는 자신의 속도에 불만을 갖기 시작했고 그 결과 벨로시티라는 약물을 통해 속도를 한계치 위로 올리기 시작합니다. 물론 약물을 섭취한 결과 줌은 자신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빠르게 속도를 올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문제라면 약물을 사용할수록 그의 세포가 죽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그 결과 순수한 스피드포스가 없으면 죽게 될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됩니다.
때문에 줌은 절실하게 플래시의 스피드포스가 필요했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지구 2의 플래시에게는 스피드포스를 빼앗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그 결과 차원의 통로를 지나서 온전하게 스피드포스를 갖고 있는 지구 1의 플래시를 찾아온 것입니다. 이 당시에 플래시는 줌을 당해내기에는 속도가 부족했는데 제대로 마주한 싸움에서는 플래시의 척추가 부러져서 상당 시간 동안 하반신 마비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플래시의 스피드포스를 자신에게 주입해서 벨로시티에 의존했을 때 이상으로 빠른 속도를 얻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모든 면에서 플래시나 리버스 플래시 이상의 파괴력과 속도를 오랜 시간 동안 유지했습니다.
Let me do it for you.
세 번째는 입자가속기 벼락에 맞지 않고 스피드스터가 된 조금 특이한 케이스, 트라젝토리입니다. 트라젝토리는 머큐리 연구소의 연구원인 엘라이자였는데요. 인위적으로 속도를 올리는 약물인 벨로시티 9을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있었고, 본인이 직접 여러 차례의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벨로시티 9을 만들어냈습니다. 문제는 엘라이자가 이 약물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또 다른 자아인 트라젝토리가 강해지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강해진 트라젝토리의 자아 때문에 엘라이자는 벨로시티 9을 점점 더 자주 복용하기 시작했고, 엄청난 속도를 얻으며 플래시를 애먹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빠른 속도로 사라지는 벨로시티 9을 수급할 방법이 없어지자 트라젝토리는 또 다른 벨로시티 9이 있는 스타연구소에 찾아가 이를 강탈하기에 이릅니다. 물론 그 결과로 인해 엄청난 속도를 얻기도 했으며 줌이 그랬던 것처럼 푸른빛의 전기를 띠며 달린다는 특징도 있었는데요. 입자가속기에 노출이 되지 않은 신체에 억지로 속도를 빨라지게 했기 때문에 결국 달리다가 신체가 조각나버리고 마는 사태로 인해 사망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멀티버스, 즉 다중세계관에 존재하는 플래시들입니다. 먼저 지구 2의 제이 게릭의 경우에는 플래시로서의 능력을 상실한 캐릭터인데요. 차원의 붕괴로 인해 생긴 통로로 지구 1에 들어왔을 때의 제이 게릭은 이미 스피드포스를 사용할 수가 없는 몸이었습니다.
And I somehow ended up in your world. Powerless.
이는 그가 지구 2에서 플래시로 활동할 때 자신의 한계를 알아차리고 벨로시티 9 약물에 의존하기 시작하자 점진적으로 세포가 파괴된 결과였는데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이 당시 줌보다 느리다는 것에 한계를 느끼고 있던 지구 1의 플래시를 찾아와서 약물의 도움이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속도를 높여야 할 필요성을 여러 차례 강조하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Sure you want to do this, Flash?
Yeah. Let's go see what you're made of. Flash.
참고로 속도면에서는 지구 1의 플래시보다 느리다는 설정을 갖고 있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스피드스터이기 때문에 일반인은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의 속도는 갖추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은 바로 지구 3의 제이 게릭입니다. 재밌는 점은 지구 3의 제이 게릭은 지구 1의 플래시의 아버지의 도플갱어이고, 실제로 제이 게릭의 배역을 맡은 존 웨슬리 쉽은 1990년대 TV 시리즈의 플래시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모로 플래시 시리즈와 연관이 높은 인물인데 첫 등장을 했던 시즌2 이후에도 여러가지로 플래시로 살면서 겪는 인생 조언들을 베리에게 많이 해주는 적은 비중의 큰 무게감을 갖고 있는 플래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DC와 CW 채널에서 자신들만의 성공적인 애로우버스를 만들고 있는 드라마들 중 가장 인기 있는 플래시의 시즌2까지 등장했던 스피드스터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My name is Jay Garrick. Where I came from, I was a speedster like you. Before I arrived on your Earth, I was in a fight with a man named Zoom. He will do whatever it takes to ensure he's the only speedster in any world.
아직 정리하지 못한 더 빠르고 신에 필적하는 속도를 보여주는 스피드스터들도 있으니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한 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요. 기회가 되신다면 DC의 애로우버스에 속해 있는 드라마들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Who's the man in the iron mask? You wouldn't believe me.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No, it's gonna make you just like me!